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번 문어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놀라운 리을 종이접기 4권에 나와있는 문어. 네, 저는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 파란색 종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형만, 네, 기본형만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형. 네, 일단 이렇게 종이를 파란색 쪽이 되도록 놓아주시고요. 종이는 원래 31cm인데 차이가 별로 안 나서 그냥 15cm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을 맞춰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세모를 접어주시고요. 네, 색종이가 딱 맞아요. 딱 맞아요. 엄청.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피세요. 놀라운 리얼 종이접기 4권에 나와있는 문어고요. 네, 이렇게 하고 기본형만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접고, 네, 저도 기본형밖에 좀 몰라갖고, 네, 이렇게 해서
못한 경우, 청약 시 약관의 중요 내용을 설명받지 못한 경우, 청약서에 자필 서명이 없는 경우, 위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하는 경우 계약이 성립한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계약 취소가 가능하며 납입보험료 절액과 정해진 이자 환급이 가능합니다. 만기 이전에 해지하시면 납입하신 보험료를 전혀 돌려받지 못하거나 일부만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기존 보험을 해지하고 새로운 보험계약을 체결할 경우 일수거절, 보험료 인상, 보장내용 축소 등 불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됐죠? 파란색이.
만기일부 환급형으로 가입 연령은 0세에서 60세입니다. 3기 일시는 최초 계약 가입 당시의 보험료율을 기준으로 산출하였으므로 갱신 시 보험료율이 변동될 경우 갱신 시점의 보험료는 3기 일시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접었죠? 만약 흰색 문어가 되고 싶으면 이쪽으로 하고요.
40대 여자 갱신형 암진단비 21,100원인 보험료가 올해 갱신되는 시점인 55세에는 41,450원으로, 유사암 진단비 1,850원인 2,280원으로, 16대 특정암 진단비 3,550원인 13,200원으로 계산될 수 있습니다.
파란색 문어가 되고 싶으면 이렇게 하고 이쪽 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15년 만기 해지 시점에 최저 환급금은 3,438원입니다.
네, 조금씩 어려워질 겁니다, 분명히.
개시된 금액은 금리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별로 없어요.
참고설명서 및 약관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개구리 기본형 그런 거. 개구리 기본형에서 시작하고요. 네, 거기 개구리 기본형에서 시작합니다. 네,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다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렇게 뒤로 눌러서 꾹꾹 눌러.
자, 여러분들 이 꾹티비와 재밌는 텔레파시 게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이 꾹티비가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지금 텔레파시 걸립니다. 여러분들 받으세요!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치키치키치키.
여러분들이 무엇을 선택했는지 니켈로디언 홈페이지에 보내주세요. 과연 이 꼭TV와 텔레파시가 통했을까요? 자세한 내용은 니켈로디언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네, 이렇게 했으면 이걸 이렇게 뒤로 돌려서 주머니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그럼 아주 조그매질 거예요, 주머니가. 네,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개그리기 모양이. 네모 주머니 만들었죠? 기본형은 이렇게 하고 그리고 피고 그리고 이쪽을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는 겁니다. 네, 그리고 뒤로 돌리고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고 이쪽을 이렇게 펴서. 네, 기본형은 쉬운데 어디부터 어렵냐면 4부터 어려워요. 4. 네, 이렇게 다 접어줬죠? 그러면 옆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고요. 문어는 네, 제가 문어를 꼭 접어보고 싶은데 다른 유튜버님이 제가 문어를 접어달라고 했는데 문어 답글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만들어보는 겁니다. 네, 문어 접는 거는 좀 난이도가 별 2개 반이고요. 문어 만드는 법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만약 문어 놀라운 리얼 종이접기 4권 있으면은 댓글에 이어오라고 써주세요. 이렇게 접어주고.
너 그거 입고 갈 거니?
어?
춥지 않겠냐고. 지금 몇 분이야? 얘 가야 될 때 됐을 텐데? 엄마 핸드폰 어딨어?
이렇게 다 접어줬죠? 그럼 쪽도 이렇게 하고 이쪽도
가야 돼, 오늘. 지금 가야 돼.
이렇게 하고 이쪽도 맞춰서 이렇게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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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빰빰빰 네, 개구리 기본형 다 접었으면 이걸 펴줄 겁니다. 전체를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이쪽 이렇게 바지가 되는데 이걸 바지가 접을 거 아니어서 그냥 펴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됐잖아요. 네, 이거 이렇게 하면 기본형이 완성됩니다.